질산은 뭔가 녹이는 성질이 강하다는 인식 때문에 많이 넣으면 작물이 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질소와 이름도 비슷해서 많이 넣으면 작물이 웃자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생각보다 많은 양액 농가분들이 질산을 사용하는 것이 작물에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오늘은 질산이 정말로 작물에 위험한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질산을 넣는다고 작물이 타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질산을 탈 때 흔히 씨통에 넣고 질산은 씨통과 연결된 혼합통으로 이동하게 되죠. 혼합통에 질산이 들어가는 순간 다량의 원수와 만나게 되고 화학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원수의 중탄산은 중화가 되어 pH가 내려가게 되고 질산의 분자 구조 또한 변하면서 위험한 성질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결국 양액이 작물에 공급되기 전 혼합통에서 질산의 위험한 성질들이 없어지기 때문에 질산에 의해 작물이 탄다는 말은 옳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질산을 넣으면 질소가 많아져 웃자랄 수도 있다는 말이 있는데요. 이건 세 가지 상황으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처방전에 적혀져 있는 만큼 질산을 넣었을 때입니다. 이 경우는 애초에 질소의 양이 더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웃자라지도 않습니다. 처방전을 짤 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질산에 들어있는 질소의 양을 모두 고려해서 처방전이 발행되기 때문이죠. 두 번째 경우는 처방전보다 질산을 조금 더 넣어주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도 평균적으로 질산 1리터당 질소 3ppm 정도밖에 들어있지 않아 이론적으로 질소의 양이 늘어나는 건 사실이지만 실제적으로 극히 소량이기 때문에 작물에 영향을 줄 정도는 아닙니다. 그러니 pH 조절을 위해 질산을 조금 더 넣는 것에 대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지막은 처방전보다 질산의 양을 대폭 늘려 넣어야 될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아무리 질산 1리터당 질소가 3ppm 정도밖에 없다 하더라도 많은 양의 질산을 추가로 넣게 되면 실제로 질소가 많아져 웃자랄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차라리 다시 처방을 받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처방전을 의뢰할 때부터 질산의 10리터, 20리터만큼 포함시켜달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되면 처방사가 질산에 포함된 질소의 양을 감안하고 처방전을 짜기 때문에 질소 과잉에 대해 걱정하실 필요가 없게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질산을 사용한다고 작물이 타거나 질소 과잉이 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절대 질산이 위험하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질산은 매우 위험한 위험물입니다. 취급 시 반드시 장갑과 보안경을 끼고 작업복도 입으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처방전대로 질산을 넣었는데도 pH가 낮아지지 않았을 때 질산을 얼만큼 그리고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양액비료 2분상식 유익하셨나요? 양액비료에 관해 추가적으로 궁금한 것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